네, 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조영욱 센터장입니다. 아, 오랜 기간 계속해서 좀 미국 증시의 독주 체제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이 상황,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음, 주요 선진 증시들, 일본, 아, 그 밖에 주요 유럽 권역들, 아, 주식시장 분위기는 꽤나 좋은 모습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번 주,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신고가 반열에 올라서면서 분위기가 계속 좋습니다. 반면에 강달러 현상이 좀 계속 이어지면서 어떻게 보면 신흥국 증시로 분류되고 있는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아, 오늘도 마찬가지고 아, 이번 주 그리고 지난주부터 계속 좀 바닥권에서 뭔가 헤어나오지 못하는, 아, 그러니까 추세를 뭔가 돌릴 만한 모습들이 딱히 보이지는 않아요. 아, 그 중심에 있어서 단연 반도체, 특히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아, 비중이 가장 좀 큰 아, 몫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뿐만 아니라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어, 일부 시가총액 최상위 종목들, 아, 바-, 일부 바이오테크 종목들을 제외하면 어떻게 보면 코스닥 역시도 지금 지수보다도 어, 실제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느끼는 체감 지수는 그 어떠한 때보다도 좀 재미없고, 어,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미국 대선이 아, 불과 한 삼 주 가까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정말 얼마 안 남았고, 어, 어떻게 보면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주초, 지난주 주초까지만 하더라도 어, 트럼프와 해리스의 대결 구도가 아, 상당히 좀 치열하다, 접전이다, 약간 이러한 뉘앙스의 여론조사가 대부분이었고, 실제로 어떻게 보면 좀 한편에서는 해리스가 조금은 우세를 좀 보인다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로 어, 분위기가 분명히 나쁘지 않았었어요, 민주당 쪽에. 근데 아, 주말을 거치고 나서 지금 이번 주 월요일부터, 아, 월요일 기점으로 해서 트럼프의 지지율, 어, 지지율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 폴리마켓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예측 사이트예요. 예측 사이트인데 이게 또 신뢰도가 높은 이유는 과거 역대 대선 그리고 주요 투표 현황들 이런 부분들을 되돌이켜 봤을 때 상당한 신뢰도를 보였었던 자료 중에 하나거든요. 아, 거기다가 그 어떠한 부분들보다 실시간 상황을 반영을 하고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한편에서는 언론에서 진행하고 있는 여론조사보다 조금은 더 정확도가 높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어, 어쨌건 시장의 반응을 보면요. 지금 주식시장의 반응을 보면 비트코인이 거의 뭐 사상 최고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 미국 증시 내에서도 어떻게 보면 아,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조금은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업종들이 시장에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모습들을 보면 아, 결국 주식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지난주 기점으로 많이 바뀌고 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이제는. 어, 솔직히 말해서 오십팔 대 사십일 정도라면요. 어, 이제 대선이 삼 주밖에 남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이거를 돌이킬 수 있을 만한 변수 요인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사실 딱히 떠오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저, 가장 중요한 건 접전 지역에서 해리스가 많이 빼앗긴 부분들이 가장 큰 것 같은데, 아, 결과론적으로 놓고 봐도 어쨌건 지금 상황에서는 트럼프의 당선이 거의 유력시 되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 물론 뭐 당연히 뚜껑은 열어봐야 알죠. 어, 누가 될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지금까지의 히스토리들을 토대로 놓고 봤을 때는 아, 확실히 트럼프의 우세가 많이 점쳐지는 것 역시도 사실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한국 증시 입장에서는 이미 트럼프 일 기 시절이었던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 년 이, 임- 트럼프 임기 때, 아, 이때를 되돌이켜보면요. 한국 증시 입장에서는 별로 달갑지는 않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어, 특히 미중 무역 분쟁이 너무나도 심화됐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어, 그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격이 막 딱 그때였죠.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 때. 그래서 거의 한 일 년 반여간을 어떻게 보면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렇다 할 반등 파동 없이 꾸준한 우하향 파동이 좀 나타나면서 아, 매우 힘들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실제로 요때죠. 차트로 놓고 봤을 때 이 시기 때 미중 무역 분쟁이 극에 달했었던 시기 때 아, 전형적인 계단식 하락 패턴이 코스피에 들이었었던 시기였고, 그로 인해서 뭐 업종 가릴 것 없이 실제로 경기 민감 업종들, 주요 성장주들 다 가릴 것 없이 참 힘들었었던 시기로 기억을 하는데, 아, 근데 이제 다시 이 기 트럼프는 조금은 더 강력할 것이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지배적인 의견이고요. 어, 더 그 말은 중국에 대한 관세뿐만 아니라 미, 미국 내에 이미 진출해 있는, 미국의 점유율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수출 국가들, 한국도 포함이 되겠죠.
어, 이 국가들 같은 경우는 꽤나 비상이 될 수밖에 없는 소식지이기도 하고, 어, 많이 한국 역시도 일부 업종들 같은 경우는 분명히 관련해서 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어쨌건 지금 현재까지의 상황만 놓고 보면 결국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많은 변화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정책적으로 다시 한번 아이티 중심의 제조업 투자가 확대가 될 거고, 어, 어제도 간밤에 트럼프가 또 발언을 했지만 어, 방위산업 관련한 투자 비용 역시도 다시 증가를 할 거고, 그 밖에 뭐 금융 규제 완화 소식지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어, 정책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는 또 금리에 대한 부분들, 금리 인하가 급격하게 내려가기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또 만들어질 거고, 어, 달러 강세는 계속 이어질 거다라는 거죠. 달러 강세 계속 이어질 거고, 그에 따라서 한국 같은 경우는 환율 시장의 부담이 어, 앞으로도 조금은 더 이어질 수밖에 없는, 지금 최근에 지난주부터 계속 좀 환율이 올라오죠. 이러한 부분들 역시도 어떻게 보면 아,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을 시장에서는 높게 점치고 있다라는 아, 그런 의미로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부터는 이제 불과 한 달도 채 안 남았기 때문에 미국 대선이 어, 관련해서 좀 종목들을 좀 대비를 하고 준비를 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일단은 큰 틀에서 놓고 봤을 때는 아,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반도체 같은 경우야 사실 아, 크게 뭐 손실을 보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뭐 크게 이득이 될 것도 없고, 아, 약간은 중간 입장일 거고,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완성차 같은 미국 시장 내 점유율이 높고 자국 내 또 차량 우선을 목표로 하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완성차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울 수 있고, 이차전지 역시도 어, 보조금의 축소 가능성이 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면 일단은 이차전지와 완성차 같은 경우는 좀, 좀 멀리 해놓는 게 당분간은 좀 좋을 것 같고, 어, 그러면 반대로 트럼프가 됐을 때 조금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업종들이 뭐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 어, 트럼프의 그간 히스토리를 토대로 봤을 때의 에너지 정책들, 대표적으로 원전 쪽이 있겠죠. 한국의 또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원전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아시다시피 방산 역시도 마찬가지죠. 방위산업에 대한 어, 규모 역시도 계속 늘려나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방산 업종들도 당연히 주목하셔서 봐야 되고, 그 밖에 우주 쪽도 마찬가지, 우주항공 쪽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반적인 방위비가 증액이 됐을 때 아, 우주항공 역시도 그에 당연히 포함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음, 그 밖에 금리 인하가 좀 늦춰진다면 뭐 은행 정도? 여기까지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오늘 아, 공략주로 가져온 종목은 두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두 종목을 가지고 왔고, 첫 번째로는 한화시스템입니다. 자, 요즘 뭐 핫하죠. 어, 방산주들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비롯해서 뭐 현대로템도 계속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실정이고, 전반적으로 엘아이지 넥스원도 마찬가지고, 전반적으로 방산주들의 분위기가 시장에서, 어, 어떻게 보면 정말 메가 트렌드가 된 마냥 어, 정말 이렇다 할 조정 파동 없이 상당히 큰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어떻게 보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방산이거든요. 분명히 방산주 중에 하나인데 많이 무겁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어, 대주주로 떡하니 자리를 잡고 있고, 어, 전반적으로 지금 몰아주는 분위기가 아무래도 한화에어로 쪽으로 수급들이 몰려 들어가는 분위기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시장에서 크게 부각을 못 받고 있는 실정이에요. 근데 한화시스템 역시도 마찬가지거든요. 방산 쪽 부분의 중심이 되어 있고 실제로 관련해서도 뭐 실적 개선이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일 분기, 이 분기까지도 계속해서 영업이익의 컨센서스 상회 움직임들이 좀 나오고 있었고, 특히 방산 부문 중심의 실적 개선이 좀 지속적으로 좀 이루어지고 있다는 부분들, 어, 유에이 천궁 레이더라든지 해외 사업 부문 쪽들 모두 순조롭게 지금 진행 중인 상황이고, 앞으로도 한화시스템의 방산 쪽 관련한 부분들은 어, 실적이 계속해서 좀 눈에 띄게 증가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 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지금 당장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 엘아이지 넥스원, 현대로템 같은 종목들 어떻게 보면 작년부터 쉬지 않고 시세를 보여줬었던 대표적인 방산주들이 약간은 좀 이제 부담스러울 수 있을 만한 가격권까지 좀 올라오긴 했거든요. valuation 측면에서. 그렇다면 이제 다른 차원에서 좀 관점을 좀 돌려볼 필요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우주항공 쪽들 역시도 시장에서 다시금 좀 부각이 될 수 있을 만한 상황이긴 하거든요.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방산뿐만 아니라 우주사업의 성장 모멘텀 역시도 눈여겨볼 필요는 있어요. 최근에 한국 같은 경우는 우주항공청 역시도 개청을 했고, 어, 그로 인해서 다부처에서 또 초소형 에스에이알 위성사업자 선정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근데 이미 자체 발사에 성공을 한 한화시스템이 관련해서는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그런 관점이라면 어떻게 보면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 우주항공청이 개청이 됐다, 어, 그로 인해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은 어떻게 보면 한화시스템 같은 종목들이 대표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방산뿐만 아니라 우주항공 쪽, 어, 상당히 좀 광범위하게 사업 영역을 가-, 확보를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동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이목이 집중이 됐다면 이제는 조금, 어, 한화시스템까지도, 어, view를 좀 넓혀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오늘 첫 번째 공략주는 한화시스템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공략주는 바로 에스지라는 종목입니다. 아, 에스지는, 아, 흔히들 들어보셨겠지만 대표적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한 재건 테마주 중에 하나예요. 최근에 에스지가 서서히 지금 다시 눌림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역시 앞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트럼프의 당선이 유력시 되고 있다라는 점에서 이미 조금씩 추세를 돌리기 시작한 거고, 어, 그 말은 즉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이 급격히 축소가 될 거고요. 그러면 그나마 미국을 믿고 버티고 있었던 우크라이나는 어쩔 수 없이 휴전에 대한 속도를 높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다라는 거죠. 그러한 시나리오 자체가 이미 녹아들어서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어, 단기 관점이에요. 아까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조금은 긴 호흡으로 볼 수 있다면 에스지 같은 경우는 대선 전까지 아, 이러한 기대감을 동반해서 에스지가 다시 테마성 수급들이 유입되는 그러한 환경이 만들어졌을 때 다시 지난 고점, 칠월 말에 나왔었던 고점을 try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분위기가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약간은 테마성, 그러니까 트럼프가 당선이 될 것이다라는 부분들을 전제하에 약간은 테마성 종목을 가지고 있는 어, 대표적인 종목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에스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두 번째 공략주는 에스지로 가지고 왔습니다. 두 종목 모두 잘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좋은 종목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